리튬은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네.
전기차를 만드는 데는 리튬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POSCO홀딩스 외국인들은 지금 계속 줄였어요. 올라가는 동안에. 전환율 아까 포스코는 육십에서 칠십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거의 백 퍼센트.
그리고 앞서서 이제 그 수산화 리튬 강조를 하시면서 또 이차 전지 단에서는 엘에프피보다 최근에 이제 리튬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엠씨엠 쪽이 이제 가격 경쟁력 관점에서는 더 각광을 받고 있다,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아시다시피 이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부터 계속해서 이 주도주로 자리를 잡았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예.
자, 그러면서 장기간 좀 좋은 흐름을 보이다 보니까 최근에 약간 좀 피로감이 쌓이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약간 본격적인 옥석 가리기가 시작이 되고 있는데, 현 시점에서 약간 좀 이차 전지가 조정을 받는다면은 좀 눈여겨볼 만한, 좀 담아볼 만한 그런 주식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어, 네. 이 차 전지 쪽에서는 지금 볼 게 제가 볼 때는 한 딱 분류를 했을 때 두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일단은 배터리 삼 사. 왜냐면 이게 하이 니켈 쪽으로 우리가 점점 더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전에는 엔씨엠 팔일이를 썼어요. 이게 니켈 비중이 팔십, 그리고 코발트 십, 음. 어, 그 다음에 망간 쪽이 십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망간 같은 거는 지금 어느 뭐 금속이라던가 희토류 이런 거 다 마찬가지예요. 중국 쪽에서 전 세계의 value chain을 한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을 꽉 잡고 있어요. 망간은 백 퍼센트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런 쪽들이 결국에는 미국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언젠간 걸려요.
음.
그렇다 보니까 미국도 얘기는 하지만 이걸 실질적으로 바로 시행을 할지 말지 굉장히 고민될 거예요.
아.
안 그러면은 어느 완성차 업체들이 이거 어디서 조달하겠습니까? 도저히. 갑작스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특히나 이제 리튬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또 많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리튬은 대체를 지금 현재로서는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니켈을 우리가 점점 더 함량을 높일 거예요. 지금은 이제 지금까지 엔씨엠 팔일일이었는데 지금은 N이 이제 구십 퍼센트까지 늘어납니다. 니켈이요. 그만큼 이게 니켈을 높였을 때 에너지 밀도라던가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거기다가 이 니켈이 근데 문제가 리튬하고 합성이 엄청나게 잘 돼요.
어.
네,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물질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엔씨엠 구이, 구반반 이 정도로 가고 있어요.
음.
그만큼 함량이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다가, 어, 이런 엔씨엠 쪽 말고 엔씨에이라던가 이런 쪽이 우리는 이제 배터리가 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중국은 아무래도 씨에이티엘, 비와이디 이런 쪽들은, 어, 그런 배터리가 아니고요. 엘에프피 배터리, 리튬 인산 철이에요.
음.
거기에도 리튬이 들어가긴 합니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거기에는 고순도의 탄산 리튬. 이 탄산 리튬이라는 거는 이제 정광이라던가 광물이죠. 광물 형태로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염호, 염호, 염분 호수예요.
음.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호수들이 있는데 고산지대의 삼 퍼센트 정도 되는 칠레 뭐 이런 쪽은 굉장히 순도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상대적으로 쉽게 추출을 리튬을 해서 그걸 가지고 탄산 리튬이 나오면은 다시 수산화 리튬으로 정제를 해서 그거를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전 세계에 우리 칠십 퍼센트가 바다거든요. 전 세계로 따지는 겁니다. 이 염호가 아니고 그냥 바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바다가 엄청 많잖아요. 그렇다 보면은 이런 정광이나 이런 쪽들은 상대적으로 적어요. 결국은 언젠가는 채굴하다 보면은 여기에서 생산성 있고 채굴성 있는 것들은 없어지게 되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이 차 전지를 하기 시작하면서 아직 먼 일인 것 같은 폐배터리 이런 쪽에 대해서도 지금부터 추진을 하는 이유가 지금 안 해놓고 기술 개발 안 하면 결국에는 리튬 수요는 계속 늘어날 거고 이 리튬이 이 차 전지에만 쓰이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세라믹이라던가 이런 분야에도 쓰이고요. 의약용으로도 쓰여요.
음.
네, 그래서 의학적으로 봤을 때 이게 이 염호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자살률이 낮다.
아, 그래요? 오.
이런 의학 결과도 지금 리서치가 돼 있는 게 있어요.
야, 새로운 황금이네요, 진짜.
네, 그렇다 보니까 이게 치매 이런 쪽에도 리튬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네. 이야. 오. 이야.
근데 그건 아직까지 이제 미량이고요.
음.
많이 쓰이는 건 세라믹이라던가 유리 이런 쪽 산업인데 지금 이게 리튬 가격이 안정화가 될 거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음.
중국 쪽에서 생산량을 capa 증설해서 늘려버리겠다라고 했는데 그거 나오고 나서 바로 나온 얘기가 뭔지 아세요? 세 개 정도의 전력, 전력 문제 때문에 이게 리튬이 제대로 생산이 안 되고 공장 가동 중단됐다.
어.
이런 얘기가 또 나와버렸어요. 중국 전력 부족 문제 여러분들 상당히 심각합니다.
음.
공장 돌리는데 굉장히 태양열 이런 문제도 있고요. 음. 거기다가 지금 위구르 지역 이런 쪽들에서 굉장히 많이 생산이 되는데 이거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유럽에서도 인권 문제 가지고 굉장히 중국을 많이 지금 막 때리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쪽에서 생산되는 것들을 또 못 쓰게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음.
그럼 중국은 자국 내에서만 계속 그런 물질들을 소비를 하고 태양광 자국에 설치하고 자국에 판매되는 엘에프피 배터리, 엔터리, 엔트리카 이런 저가형 차량들만 계속 할 수 있는 쪽에 배터리가 공급이 되는 거죠. 음. 딴 나라에서 그거 받아줄 데 없어요. 유럽에서는 엘에프피 배터리가 장착된 차량의 판매 비율이 영 점 몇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가 안 돼요, 채.
아, 처참하네요.
네. 네. 근데 미국은 그렇지는 않아요. 십오에서 십육 되는데 그거 왜 그렇다고 말씀드렸죠? 테슬라.
음.
테슬라가 중국과의 관계를 위해서 어 그래도 이 정도는 갖다 써줘야 되겠네 라고 하면서 테슬라 쓰리 모델에다가 적용을 해주고 있는 거죠.
음.
특히나 가격을 낮춰서 빨리빨리 더 많이 팔아야지만 입지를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테슬라는. 근데 유지가 안 되고 있죠, 지금.
음.
왜냐하면 이미 침투율 그리고 보급률이 십 퍼센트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하이니켈의 배터리를 장착한 차량들이 선호를 받을 수밖에 없고 미국에서 지금, 어, 지금 굉장히 열의 있게 추진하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에스유브이, 픽업 트럭, 대형 이런 것들이 많이 팔리거든요. 거기에 에스유브이나 이런 것들에 엘에프피를 장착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무조건 하이니켈, 장거리 운행 차량, 롱 레인지 모델 이런 걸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롱 레인지라는 게 보통 한 사백 킬로미터 이상을 한번 충전해서 갈 수 있는 모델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온도에 따라서 굉장히 주행거리가 들쭉날쭉해요. 특히나 겨울 같은 때. 이거는 지금 배터리 장착을 하다 보니까 겨울에 우리가 추우면 차에서 뭐 틀어야 되죠? 히터 틀어야 되잖아요.
히터 틀어야죠.
그거 틀어버리면은 주행거리가 더 짧아지는 거예요.
음.
보통 한 영하 사, 오 도 기준으로 봤을 때 어, 풀 충전되어 있는 배터리의 주행거리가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감소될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또 나와 있어요.
치명적이네요. 그 정도면.
예, 치명적이죠.
어.
그렇다 보니까 겨울에 이 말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우리나라 하이브리드 차량 굉장히 인기 좋아요.
음.
왜냐면 유가 많이 올라갔을 때 이제 그런 모델들이 출고 기간을 막 십칠 개월, 이십 개월까지 신청하고 난 이후에 받을 수 있는 차량이었거든요.
네네. 음.
그런 것들이 연비는 좋지만 결국 겨울에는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많았는데 이건 하이브리드도 아니고 순수한 이브이 차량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겨울에 운행거리, 만약에 우리가 여기에서 부산 이런데, 부산까지 말고 뭐 조금 그 전까지만 잡아보더라도 한 번에 충전해서 사실상 가는 모델들을 선호하지, 중간에 아직까지 인프라들이 많이 안 갖춰져 있고요. 한 번 충전하는데 급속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나라 차량들의 급속 충전 시간이 좋긴 해요. 최근에 나왔던 뭐 아이오닉 식스라던가 어 이런 것들 굉장히 좀 진보된 모델이에요. 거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하이니켈에서도 조금 상급 배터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에너지 밀도도 상대적으로 높고요. 그런 것들이 좋긴 한데 이게 중간에 한번 서서 충전을 하고 가야 되는데 이게 충전하기 위해서는 또 시간이 그만큼 오래 소요가 된다라는 거죠. 아직까지는 내연기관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대비했을 때 딱 그냥 꼽아서 휘발유 충전하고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엔트리 모델은 더 안 사게 되는 거예요. 엘에프피 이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이니켈이 점점 더 많이 팔리는 과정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렇게 됐을 때는 결국 양극재예요, 양극재.
아.
여러분들. 결국은 또 핵심은 양극재입니다.
음.
왜냐하면 배터리 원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에서 오십오 퍼센트까지 가는 물질인데 그 양극재를 만드는 데 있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수산화 리튬 이런 것들이 정제된 상태에서 그쪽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이 수산화 리튬 정제가, 리튬이 세상에 부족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리튬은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네.
전기차를 만드는 데는 리튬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고순도의 수산화 리튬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포나인에 이게 필요한데 이걸 정제할 수 있는 기술을 갖춘 회사들이 별로 없다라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음.
중국의 이제 간펑 리튬, 강봉 리튬이라고 하는데 그런 쪽이나 앨버말 이런 쪽들이 이제 capa를 많이 가지고 있는 쪽들이고요. 그런 것들 외에는 이걸 제대로 할 수 있는 곳들이 없어요. 아까 제가 POSCO홀딩스 외국인들은 지금 계속 줄였어요. 올라가는 동안에. 박스권 상단으로 여기 잠깐 보시게 되면 차트상에서 네, POSCO홀딩스 이런 식으로 박스권까지 여기에서 일봉으로 잠깐 볼게요. 네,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이제 맞고 떨어질 자리 삼십만 원에서는 맞고 조정을 받는데 외국인들은 이렇게 올라갈 때 계속 지분을 줄입니다.
아. 음. 음.
그래서 이게 수익률 게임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산 건 누가 산 거냐? 결국엔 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죠.
아.
여기서 사서 올리다가 이제 박스권 상단 맞고 외국인들은 뭐 계속 빼는 흐름에서 일단은 멈췄어요.
음.
그런데 이쪽이 지금 이제 각광을 받고 주목을 받는 이유가 철강 때문은 당연히 아니죠. 이거 여러분들은 뭐 POSCO홀딩스에 대해서는 여러 군데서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쪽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게, 어, 이쪽은 또 탄산리튬도 아니에요. 아르헨티나 염호를 이천십팔 년인가에 삼천억 초반대에 확보를 했어요.
음.
매수를 한 거죠. 근데 그거는 기술은 그 전에 훨씬 더 전이었어요. 그게 이제 좀 말하자면 복잡한데 이 포스코 캠텍 이런 그 한국 연구원, 연구원 쪽에서 이 리튬의 중요성을 깨닫고 이거에 대해서 사내에서 기술 경쟁을 시켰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 당시에 재직을 하고 있었던 전웅 박사님이라고 있었더라고요.
어.
그분이 이 기술을 개발을 합니다. 지금 포스코의 포스 엘엑스라는 기술이에요. 포스코 리튬 Extraction이에요.
음.
포스코 리튬 정제 기술을 확보를 한 거죠. 근데 그걸 이제 그분이 개발을 했던 거예요. 전웅이라는 박사님이요. 근데 그분은 이제 정치권의 그 당시에 자원개발 이런 것들 이슈가 좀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거기에서 약간 이제 관련 없는 부서로 배치 받으시면서 약간 회의감을 느끼고 이제 회사를 떠나고 그 이후에 나가서 이런 기술들을 특허로 더 고도화를 시켰어요.
아. 음.
아. 그래서 그분이 개발한 거는 씨유, 이제 전웅의 앞자 이니셜을 따고 씨유엘엑스, 이게 탄산 리튬을 정제하는 기술이에요.
음.
근데 포스코 엘엑스 기술은 이게 염호에서 불순물을 일단 제거해야 됩니다. 나트륨하고 마그네슘을 일 차적으로 이걸 불순물을 걸러내고 그거를 엄청나게 큰 pond라고 하는데 대략 한 구 킬로미터 가로가 그리고 오 킬로미터 그만한 땅을 확보를 해서 거기에다 물을 부어서 계속 증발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어. 음.
그렇다 보니까 시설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생산 비용 엄청나게 들어가고 시간이 문제는 엄청 오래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당장 지금 리튬이 많이 필요하고 수산화 리튬이 필요한데 포스코가 이걸 이천이십사 년에서 오 년도에 생산 목표로 잡고 있어요.
음.
그만큼 시간이 할애가 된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걸 가지고 바로 탄산 리튬 만드는 게 아니고요. 그 불순물 제거한 데다가 인을 부어요. 인, 피. 피를 부어서 인산 리튬을 만들어요.
그걸 가지고 또 탄산 리튬으로 정제를 해야 되는 거고요. 거기에서 또 수산화 리튬으로 정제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전환율이 낮다라는 거죠. 지금 기술 수준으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뭐 전용 박사님이 개발했던 기술보다 더 진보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지금 나와 있는 포스 엘엑스라는 특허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기술로 봤을 땐 그거밖에 안 돼요. 근데 이분이 지금 이제 이거는 제가 주가적인 측면 여러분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주가는 이미 많이 올랐어요. 하이드로 리튬.
음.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이천 원대에서 삼만 천 원까지 올랐어요.
네.
그리고 지금 오늘 이름이 바뀌어서 상장이 돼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어반 리튬으로 바뀌었어요.
어.
이건 이제 더블유아이라는 기업이었거든요.
네네.
이것도 이런 식으로 갔는데 오늘은 이제 시세가 좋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서 주가적인 측면 배제하고 그냥 기술에 대해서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특허 기술 이런 것들을 좀 봤는데 포스 엘엑스에서 더 진보된 기술을 가지고 전 세계 육십육 개국에다가 이 특허를 등록을 하셨어요.
어.
씨유엘엑스 기술, 전웅 리튬 extraction하고 씨유엘에이치, 수산화 리튬 정제 기술에 대한 특허를 냈습니다.
음. 음.
그러면서 이 포스코 쪽에서 일단은 이분이 퇴사하고 나서 어, 리튬 인사이트하고 리튬 플러스라는 기업을 만드셨어요.
어.
근데 그게 이제 소송이 그 전, 전인지 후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포스코 쪽에서 이 포스코 엘엑스 기술에 대해서 뭐 사용을 하지 말라는 요지였던 것 같은데 그걸 가지고 소송을 했어요.
음.
그랬는데 법원에서는 무효 판결이 났습니다.
아, 사용해도 된다.
결국에는. 예, 예.
어.
근데 이제 여러분들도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냥 회사에 내가 소속된 상황이 아니고 나와서 개인이었을 때 대기업과 어떤 소송이 붙는다. 거의 이기기 불가능하거든요.
아, 힘들죠.
근데 이겼다라는 것은 일단은 이 특허에 대해서 이 박사님의 기술이었다라는 부분을 인정을 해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인정을 했고 거기에서 더 진보된 기술로 하는데 어, 지금 특허상에 나온 이론으로는 전환율 아까 포스코는 육십에서 칠십 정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거의 백 퍼센트 전환이 된다라고 특허상에 일단 알려져 있어요.
오. 음.
그래서 일단 이런 기업들이 이제 앞으로 해나갈 부분들이 중요할 것 같은데 이 하이드로 리튬은 제가 이 주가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말이 많았고 시비를 찍어내는 공장이다 뭐 이런 기사들, 공격성 기사도 많이 나왔어요. 찾아보니까. 그런데 그런 주가들 다 배제하고 내용을 봤을 때 일단 이 기업이 조달청 있잖아요. 조달청이 이런 희토류 자원 같은 것들도 유사시를 대비해서 좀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놓은 게 있어요.
음.
근데 그쪽에 어 이제 리튬들을, 탄산 리튬 이런 것들을 대여를 하는 계약을 이 하이드로 리튬하고 맺었더라고요.
음.
근데 이걸 그냥 대여해 주진 않을 거거든요.
분명히 기술적으로라던가 이런 특허 부분에 대해서 심사가 들어간 이후에 어 이게 국익에 이바지를 할 수 있는 기술이 맞다라고 평가가 아무래도 이제 정부 차원으로 됐기 때문에 저는 좀 대여를 해주지 않았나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내용에 대해서는 말이 좀 많고 한데 이쪽에서 수산화 리튬의 최초로 이제 정제된 부분을 고순도 리튬을 곧 시제품을 내보낸다라는 기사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이 어반리튬이라는 쪽은 이제 더블유아이라는 기업인데 예전에 아마 들으시면 아실 거예요. 그 전에는 사명이 프롬서티, 예, 그 기업이었어요.
아.
근데 이런 기업들을 이제 인수를 하면서 아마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리튬 인사이트나 리튬 플러스 이런 쪽들을 합병하려는 생각인 것 같아요.
어. 음. 어.
근데 이게 사업이 이제 우리는 제대로 가고 있느냐를 봐야지 주가에 대해서는 일단 논하지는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 사업 내용이 제대로 안 된다라고 하면은 원래 위치 돌아가는 게 맞고요.
음.
사업 내용이 정말 잘 되고 국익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특허가 맞다. 시제품이 나가면서 우리 양극재 업체라던가 뭐 여러 가지 기업들 있죠. 전해액 쓰는 데들 필요한 곳들에게 공급을 할 수 있다. 그리고 금산 공장에서 삼천육백 톤 capa가 지금 갖춰져 있다라고 해요.
음.
거기다가 이 공장 이런 얘기들 나오면서 그동안 자금 조달했던 것으로 오만 톤. 그럼 오만 삼천육백 톤이면 거의 세계 세 손가락의 수산화 리튬 정제 기술을 확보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capa를요.
음.
그게 정말 현실화가 됐을 때에는 저는 지금 주가도 싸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그게 이제 현실화가 되는지 여부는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이 어반리튬 쪽은 폐배터리 쪽에서 지금 특허를 또 가지고 있어요.
어.
아까 하이드로 리튬은 고순도의 수산화 리튬을 정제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주사업이 될 것 같고요. 음. 이 하이드로 리튬 쪽은 고순도의 탄산 리튬 이런 쪽들을 이제 정제할 수 있는 기술, 추출 기술이라던가 아니면 폐배터리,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지금 이 공장을 하이드로 리튬의 이 공장과 어반 리튬의 일 공장을 새만금 쪽에 세운다는 얘기가 있고, 그 자료들을 좀 찾아보니까 정부 쪽에서 정부 홈페이지 관련된 곳에서 이 새만금 쪽과 군산 쪽이 같이 해서 이런 여러 가지 왔다 갔다 한 그런 공문적인 내용들이 좀 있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뭐 자세하게 말씀드린 내용은 아닌 것 같고 여러분들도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왜냐하면 투자는 디테일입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찾아보셔야지만 이게 많이 올랐어도 진짜 디테일하게 진행되는 내용이 있다라고 하면은 알고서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
음.
만약 정말 그게 아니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제자리로 갈 수도 있는 주가인 거예요. 그래서 디테일하게 공부하시는 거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반리튬은 그 폐배터리 쪽에서 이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죠. 광물이라던가 고순도의 어, 염호 쪽에서 추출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어요. 자원의 양이.
네.
그렇다 보니까 점점 더 전기차는 많이 보급이 될 거고요. 그럼 수산화 리튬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런 고순도의 탄산 리튬에서 지금 정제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기술이 있어요. 근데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 이거 뭐 할 거냐는 거죠.
음.
저순도의 염호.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막대한 리튬을 뽑아낼 수 있는 원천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서 하고 있는 씨유엘에이치 말고 씨유엘엑스, 리튬 extraction, 고순도의 탄산 리튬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특허들이 결국에는 이런 염호에서도 뽑아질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어, 아까 하이니켈 배터리는 제가 수명이 한 천 회 정도 충방전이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풀로요. 그렇게 되면은 수명을 대략 십 년 이상으로 봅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나간 게 이천이십 년 이후란 말이죠. 그래서 이게 한 십 년 정도 이후면은 이천삼십 년 이후가 돼야지만 어, 하이니켈의 배터리들에 대한 쏟아져 나오는 그런 시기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성일하이텍, 새빗켐, 코스모화학 이런 쪽 이제 폐배터리 사업 전문적으로 하는 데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주가가 올랐다가 빠지는 이유가 어, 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이성적으로 살펴보니까 아직 나올 때가 안 됐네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음.
근데 여러분 문제가 이제 관건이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엘에프피는 달라요. 아까 제가 수명 짧다라고 말씀드렸죠.
아.
훨씬 빠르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그걸 블랙 파우더 형태로 배터리를 넣고 막 갑니다. 음. 근데 아직까지는 이 엘에프피에서 리튬이라던가 이런 걸 추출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곳이 없어요.
음.
근데 이 기업은 특허에 의하면 가능하다는 거죠.
어.
그리고 공장은 새만금 쪽을 계획을 하고 있다? 뭔가 좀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음. 음.
엘에프피 배터리 어디에서 많이 쓰인다고 그랬죠? 중국. 근데 중국 쪽에 바로 붙어서 배로 운송을 해올 수 있는 곳, 뭐 블랙 파우더를 이제 완성차 업체에서 사진 않겠죠. 그 수거하는 업체에서 가가지고 배터리 회수해서 가르겠죠. 그럼 그걸 우리가 중국에서 쓰레기 같은 걸 수입을 해와서 이걸 엘에프피에서 유일하게 리튬을 추출해낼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 만약에 정말 그게 사실이다 라고 했을 때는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특히나 엘에프피 배터리 때문에 오, 육 년째에도 그 배터리 파우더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머지 않은 미래죠, 여러분. 일, 이 년, 이, 삼 년 그 정도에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런 사업을 하기 때문에 이 기업은 폐배터리 쪽과 연결이 되고요. 고순도의 탄산리튬 추출. 그래서 포스코 방식과는 달라요. 포스코 시간 오래 걸리고 추출률도 회수율도 안 좋고 이걸 탄산리튬 형태로 뽑아내는 게 아니고 인을 막 부어서 인산리튬이에요.
근데 이쪽 방식 씨유엘엑스 기술은 일단은 나트륨과 마그네슘을 불순물을 제거를 할 필요가 특허에 의하면 없다라고 해요.
음.
그거 없네, 없애는 것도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없앨 필요가 없고 거기다가 핵심은 촉매 기술, 촉매제를 여기다가 화학 반응을 시켜서 결국에는 바로 뽑아낼 수 있는 이런 플로우. 그렇다 보니까 저는 정말 이게 거짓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이 기술이. 음. 근데 이제 세계 육십육 개국에 일단 특허 등록은 돼 있다는 거 확인했고요. 조달청에서 탄산 리튬을 이 업체에 대여해줬다는 거 확인했어요. 그리고 금산 공장이 제가 뭐 가보진 못했지만 삼천육백 톤의 capa를 수산화 리튬 할 수 있는 걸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향후에 정말 이런 기술이 실제다 해서 여러 군데서 지금 보니까 뭐 구본호 회장인가 그 판토스 계열의 그쪽에서도 제가 지분 정리하다 보니까 들어왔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
아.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정황들이 좀 가리키고 있는데 조금 더 저도 확인해 볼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 바탕으로 해서 투자는 항상 디테일하게 해야 됩니다. 음. 디테일하게 한 번 더 일단 투자하지 마시고, 투자란 말이 아니고 공부, 리튬의 미래가 걸려있는 산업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자. 왜냐하면 이거 앞으로 엄청 커질 산업이에요. 아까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다고 그랬잖아요. 리튬 정제 사업은 돈을 찍어내는 면허다. 이런 면허의 지분도 <laughs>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포스코 뭐 홀딩스가 됐건 이런 기업들이 됐건. 그러니까 그런 공부를 좀 디테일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음. 알겠습니다. 일단 POSCO홀딩스의 대부분의 투자자들의 시선이 쏠려 있는 가운데 사실 이런 주식도 있다, 이렇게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주식이라는, 그렇죠.
네. 어, 네. 꼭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었어요.
그런 차원에서 말씀하신 거고, 아직까지는 뭐 이걸 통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기술력과 그런 투자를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꼭 모니터링 하시면서 여러분 더 공부를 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음. 맞아요. 네. 네네. 두 개 같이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POSCO홀딩스와 하이드로 리튬, 이런 어반 리튬.
네. 알겠습니다.
네.